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쌈을 해보려고 합니다. 삶는 방법은 찾아보니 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전 제 느낌대로 해보려고 해요. 집에 있는 양파, 대파, 마늘 좀 넣어주고 배달해서 받은 콜라 좀 넣어주고 간장 반컵 정도 넣어주고 물도 좀 넣어주고 된장도 한번 발라주고 맛술도 좀 넣어주면 끝이에요. 아, 고추도 있길래 넣어봤어요. 사십 분 정도 끓이면 이렇게 되더라고요. 십 분만 뜸들여주고 꺼냈어요. 비주얼은 그럴싸해요. 익었으려나? 다시 들어가. 이번엔 진짜 익었어요. 아, 보쌈은 성공했다. 보쌈은 했으니 이제 보쌈 짝꿍을 만들어 봐야겠죠? 집에 무밖에 없어 무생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먹기 좋게 잘 잘라서 그릇에 담아주고 굵은 소금 넣어주고 삼십 분 동안 기다릴게요. 양념은 고추장 하나, 고춧가루 다섯, 올리고당 셋, 멸치액젓 셋, 설탕 다섯, 다진마늘 조금, 다진 대파도 있으면 좋아요. 전 없어서 생략했어요. 미리 절여둔 무에다가 양념을 넣어주면 끝이에요. 마지막에 통깨로 마무리해주고 반찬통에 담아줄게요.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. 무생채 이렇게 성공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